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비가 <clears throat> 장마철에 안 왔던 비가 어마하게 오네요. 여기 지금 안산은 아침부터 계속 비가 오고 있어요. 빗소리 되게 꿉꿉하고 안에 또 다육이도 습하지요. 그래서 베란다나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 조금 선풍기나 환기 좀 시키셔야 될 것 같아요. 곰팡이 썰어요. 많이 전화들도 오시고 곰팡이가 많이 내려앉았다고 얘기하시는데 습해서 생기는 현상이니까 선풍기 조금 이렇게 날씨는 선선하더라도 낮과 밤에 조금 선풍기 돌려주셔요. 물은 조금 이게 습하면 비가 오면 음, 습을 아이들이 어, 자동으로 이렇게 빨아먹잖아요. 그래서 조금 베란다나 이렇게 환기가 많이 안 되는 곳은 조금 물은 조금 조금 이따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대품 아이들을 몇 개 좀 올려봐 드릴게요. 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음, 문자로 찜 날려주시고요. 자, 요 아이는 마리아 백금이고요. 이렇게 잎장에 금이 백으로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네, 백으로 금이 나오고요. 안에 심줄도 금도 이렇게 있습니다. 후발성으로 금이 나오고요. 커팅하면 요즘 하세 요거 곰마리아 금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농장에서 가져올 때는 곰마리아로 갖고 온 게 아니라 어, 마리아 백금으로 갖고 왔어요. 그리고 저희가 물기를 좀 빼니라고 뿌리를 뽑아놨더니 이렇게 뿌리 쪽에 이렇게 새 뿌리가 나오고 있고 원 메인에 제가 잔뿌리만 좀 털고 요대로 심으시면 되시고요. 화분과 흙은 보내드릴게요. 자, 요렇게 보시면 네, 금이 요렇게 전체적으로 금이 다 있습니다. 네, 커팅하시라고. 요, 저는 일부 매 좀 많이 커팅을 해서 모주동으로 넣고요. 요거는 받으셔서 커팅해 보시라고 제가 몸통째 판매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이에요. 이십오만 원, 사백구 번 이십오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무조건 십오 센티미터 넘어요. 자, 보시면 네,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 층수 상당히 좋고요. 요 정도 밑에 두 잎장 정도 남겨놓고 위에 커팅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백구 번입니다. 자, 사백십 번. 요 아이도 사이즈 네, 전부 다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금들이 전체적으로 변이도 오고요. 한번 들어봐 드릴까요? 네, 밑에 자구도 나오고 뿌리는 이렇게 새 뿌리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죽을 확률 없어요. 예, 이렇게 금들이 싹 전체적으로 들어왔고, 곰마리아. 네, 근데 제가 농장에서 곰마리아로 가져온 게 아니라서 저는 그냥 마리아 백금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마리아 백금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사백십 번, 네, 이십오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사백십일 번, 이것도 똑같아요. 자, 보시면 전체적으로 금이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네, 우리 쪽도 요렇게. 자, 화분하고 흙을 충분히 보내드릴게요. 받으셔서 바로 심으셔서 키우시면 되시고, 사이즈는 한 십칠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런 또 속립장까지 금이 다 진행을 한다라고 하네요. 자, 사백십일 번 이십오만 원입니다. 자, 사백십이 번 요 아이도 예, 속립장으로 금 들어가고 있고, 금이 뭐 백으로 나와요. 금이 색깔이 백으로. 요런 거 커팅을, 예, 아가도 이렇게 금이 나오고 있네요. 자구 커팅을 하면 자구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뭐 금이 백 퍼센트 나올지는 모르겠지요. <clears throat> 요것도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사백십이 번 이십오만 원입니다. 자, 사백십삼 번. 요거는 사이즈가, 네, 요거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예, 전체적으로 금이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뿌리 쪽 실뿌리 나오고 있죠. 요렇게 실뿌리가 새로 났을 때 심으면 아이들 절대 힘들지 않아요. 예. 사백십삼 번 이십, 예, 사백십삼 번 이십오만 원입니다. 사백십사 번, 사백십사 번. 요것도 금이 요렇게 전체적으로 금이 들어가고 있고요. 요것도 들어보면, 네, 요렇게 나고 있습니다. 뒷장에 보면 금 잘 들었죠? 예, 전체적으로 금 잘 들었고요. 사이즈는 네, 십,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백십사 번 마리아 백금입니다. 이십오만 원입니다. 자, 사백십육 번, 아니, 사백십오 번. 요것도 동일하게 가격 동일해요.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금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들어가고 있고요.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음, 자, 여기 요렇게, 네, 이렇게 금이 사백십오 번 이십오만 원입니다. 사백십육 번 사백십육 번 사이즈, 어, 요것도 한 십칠, 십팔 정도 되고요. 금은 요렇게 들고 있고요. 예, 요렇게, 네, 요렇게 들고 있습니다. 사백십육 번 이십오만 원입니다. 아, 밖에 날씨가 춥고 또 날씨가 안이 좀 따뜻하고 밖이 춥고 비가 오니까 모기가 아이고 엄청 엄청 뜯어먹어요, 피를. 모기가 여름에 많이 없었는데 지금 모기가 많은 것 같아요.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것도 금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보면 금, 요것도 이런 식으로 싹 뒷면 보시면, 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사백십칠 번 이십오만 원입니다. 자, 사백십팔 번 요 아이도 사이즈가 요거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요렇게 금 들어와 있고요. 요쪽도 있고요. 네, 뒷장도 금이 쫙 들어와 있습니다. 뿌리, 예, 새 뿌리 튼실하게 나고 있죠. 화분과 흙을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고요. 사백십팔 번 이십오만 원입니다. 자, 사백십구 번. 사백십구 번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금 잘 들었고요. 뿌리도 예, 잘 나고 있습니다. 하엽 정리하고 제가 깔끔하게 해서 보내드릴게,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네. 사백십구 번 이십만 원입니다. 자, 사백이십 번. 요것도 사이즈가 네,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네, 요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뒷장도 이렇게 예. 자, 요렇게 나옵니다. 네, 사백이십 번 이십오만 원입니다. 사백이십일 번, 사백이십일 번 요것도 마리아 백금이고요. 화분 보내드리고 흙도 보내드릴게요. 전체적으로 금 싹 다 들었고요. 금이 희한하게 백으로 나와요. 백으로. 네, 이렇게 뿌리, 예. 요렇게 사백이십일 번 이십오만 오만 원입니다. 사백이십이 번 요거는 사이즈가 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근육미가 엄청 아우 무겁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금이 다 들었고요. 자, 뒤쪽에도 뿌리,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금이, 네, 커팅을 요 정도에서 커팅하셔서 윗면 내리시고요. 자구 받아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사백이십이 번 삼십만 원입니다. 사백이십삼 번 요것도 사이즈가 예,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층수도, 층수도 상당히 좋아요. 네. 자, 제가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엄청 무거워요. 네, 이렇게 금이 뿌리 있고요. 또 자구도 하나 있네요. 자, 자구는 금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금 다 들어와 있고요. 예, 이런 식으로. 자, 사백이십삼 번 마리아 백금 삼십만 원입니다. 자, 사백이십사 번. 어우, 이뻐요. 네. 이렇게 금이 다 들었고 청수 있고요. 사이즈 무조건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삼십만 원짜리는 사이즈가 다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삼십만 원. 네. 뿌리, 금. 네. 이렇게 밭에다가, 이렇게 밭에다가 심어서 커팅 하셔도 되고, 네. 자, 사백이십사 번 삼십만 원입니다. 자, 사백이십오 번. 자, 요 아이도 금 잘 들었고요. 사백이십오 번 삼십만 원이고, 여기도, 네. 자, 보시면 층수 상당히 좋고요. 네, 밑에 자구가, 네. 자구는 아직 금이 보이진 않아요. 네. 자, 요렇게 뿌리도 튼실하고요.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사백이십오 번 삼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사백이십육 번 요것도 삼십만 원이고요. 요거는 입장이 조금 특이한 변이가 나오면서 금이 전체적으로 있으면서 자구가 큰 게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 뒤에 자구가 이렇게 잘 들었네요. 자, 이렇게 예, 자구가 금이 든 아이도 있고요. 또 금이 안 든 아이도 있고 속에서 자구가 바글바글 나오고 있네요. 네, 이렇게 요것도 윗면 커팅해서 자구 받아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사백이십육 번 삼십만 원입니다. 사백이십칠 번. 자, 사백이십칠 번 보시고요. 네, 금 한번 도전해 보시면 요 아가, 요 아가는 또 금이 들어와 있네요. 네, 자, 이렇게 뿌리 뒷면 보시면 금이 다, 예, 커팅해서 자구받는 번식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넘습니다. 사백이십칠 번 삼십만 원입니다. 자, 사백이십팔 번. 사백이십팔 번 삼십만 원이고요. 자, 요것도 사이즈 삼십 넘고요. 금은 이렇게 막, 예, 속까지 금이 다 들었고요. 자, 이렇게, 예, 뒷잎에 뒷장에 금이 막 쭉 전체적인 거에 금이 다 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 커팅해서 자구 이 세대를 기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 센티미터고요. 사백이십팔 번 삼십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이에요. 마리아 복륜금. 어, 아이, 요 아이를, 어, 옛, 아, 몇 달 전에 우리 재테크 하시는 분이 심으셨는데 제가 그게 얼마나 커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커졌습니다. 네. 자, 네. 요렇게, 요렇게 커졌어요. 길쭉길쭉 했던 아이들인데 밭에 심고 화분에 심어서 우리가 마사 섞어서 영양분 넣어서 농장에서 나오는 흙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분갈이를 다시 해서 요렇게 키웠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큰 아이들이 이쁜 아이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농장에서 가져왔습니다. 왜냐면 아이들이 다 똑같은 아이들 한 번에 심는다고 해서 이렇게 더 커지는 애들도 있고요. 금이 조금 약하게 나오는 애들도 있고 금이 이쁘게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또 크기도 조금 더 빨리 성장을 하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 조금 덜 성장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또 키우다 보면 철화로 진행되는 아이들도 있고요. 요 아이들을 제가 오늘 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올려드릴게요. 백이십구 번이에요. 마리아 복륜금이고요. 현재 농장에서 나왔기 때문에 금은 약간 약해 보여요. 근데 요 아이들이 속잎장은 금이 나옵니다. 전부 다 금이에요. 그러니까 은지 엄마 믿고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아이들이 뿌리 내리면서 성장을 하면서 금이 다 발생을 합니다. 자, 사이즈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사백이십구 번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복륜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직 어려서 이제 커팅을 해서 아이들을 꽂아 놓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네. 사백이십구 번 십칠만 원이고요. 제가 뽑아봤습니다. 뽑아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뿌리 있습니다. 다 뿌리 내렸어요. 실뿌리 아닙니다.
사백이십구 번 십칠만 원. 사백삼십 번. 네, 속잎장 금 나오고 있죠. 사이즈 팔 센티미터. 층수도 제법 있어요. 아가 아니에요. 네, 사백삼십 번입니다. 십칠만 원입니다. 사백삼십일 번 마리아 복륜금이고요. 자, 요것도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사백삼십일 번 십칠만 원입니다. 사백삼십이 번 요것도 십칠만 원이고요. 자, 보시면 금 나오고 있죠. 속잎장에. 제가 그런 아이들만 골라왔습니다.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층수 좋고요. 한두 달만 키우시면 금방 큰 아이 돼요. 사백삼십이 번 십칠만 원. 화분 좀 큰 데다가 옮기셔서 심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사백삼십삼 번 십칠만 원이고요. 요것도 전체적으로 금 좋고요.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사백삼십삼 번 십칠만 원입니다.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자, 사백삼십사 번 요것도 십칠만 원이고요. 마리아 복륜금이고요. 사이즈 구 센티미터예요. 네. 층수도 있고요. 속잎장 필 받아서 금 나오고 있지요. 사백삼십사 번 십칠만 원입니다. 사백삼십오 번. 자, 요것도 사이즈가 네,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렇게 금 잘 나오고 있고, 사백삼십오 번 이름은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사백삼십오 번 십칠만 원입니다. 사백삼십육 번. 네, 자, 요것도 십칠만 원 금 잘 들었네요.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사백삼십육 번 십칠만 원입니다. 금방 층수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사백삼십칠 번 사이즈 요것도 팔 센티미터고요. 네. 그럼 잘 나오고 있죠. 층수도 제법 있고요. 금방 클 아이예요. 사백삼십칠 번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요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되는 아이. 예. 사백삼십팔 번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네. 자, 층수 있고요. 사백삼십팔 번 십칠만 원. 요렇게 여린 아이들을 커팅을 하면 자구가 더 잘 달린대요. 사백삼십구 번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사백삼십구 번 십칠만 원입니다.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사백사십 번 십칠만 원이고요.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층수도 제법 있지요. 속잎장에 금 나오고 있고요. 사백사십 번 십칠만 원입니다. 사백사십일 번 요거는 사이즈 구 센티미터고요. 얘는 뿌리 탄력 완벽하게 받았나 봐요. 네, 뿌리에서 물을 먹은 표시가 나요. 네, 물을 먹었지요. 네, 자, 사백사십일 번 마리아 복륜금 십칠만 원입니다. 사백사십이 번 팔 센티미터고요.
네, 사백사십이 번 십칠만 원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사백사십삼 번 십칠만 원이고요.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 층수 있지요? 아가 아닙니다. 사백사십삼 번 십칠만 원. 요런 아이를, 어, 키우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커져요. 이렇게 삼십만 원짜리 되고요. 또 이렇게, 네, 이렇게 커집니다. 이렇게. 네. 사백사십사 번 십칠만 원입니다. 요렇게 제가 사백사십사 번까지 올려드렸고요. 요 아이들 요렇게, 네, 요게 투자가 괜찮은 아이 같아요. 가격도 적당하고요. 또 성장하기도 좋고요. 또 열이 아직, 어, 노년기도 아니고 아주 미성년자도 아니고 딱 적당한 시기에 커팅을 하면 아가들도 잘 받아내줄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어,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문자로 주세요. 사백사십오 번은 엘크온 금이에요. 엘크온 금 생얼. 생얼이 많이 구하기가 잘 나오지 않는 생얼. 사이즈 팔 점 오 센티미터 정확하게 나오고요. 층수도 있습니다. 자, 폭풍 성장할 아이고요. 대품으로 사백사십오 번 삼십이만 원. 자, 제가 엘크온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요렇게 엘크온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요거 저희 매니아분이 키우시고 계시는 아이인데 요렇게 이쁜 아이가 됩니다. 자, 또 있나? 네, 요렇게 철화로 키우셔도 되고, 네, 요 쌩얼이 철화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자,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엘크온 철화, 엘크온 쌩얼입니다. 쌩얼. 그럼 잘 들었죠? 예, 물 먹기 시작했습니다. 사백사십오 번 삼십이만 원입니다. 사백사십육 번 엘크온 금 쌩얼입니다. 송, 얘는 또 먼저 탄력 받아서 속잎장이 층수가 이만큼 늘어났네요. 자, 사이즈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정말 금 이쁘게 나오죠? 사백사십육 번 삼십이만 원입니다. 사백사십칠 번. 네, 요것도 엘크온 금 쌩얼입니다. 자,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삼십이만 원입니다. 사백사십칠 번. 은지 엄마가 크면 아주 이쁜 아이를 잘 골라오지요. 네, 자, 제가 정말 예, 농장에 가면 사장님들이 싫어할 정도로 제가 요리 보고 조리 보고 해서 골라옵니다. 자, 제가 봐도 너무 잘 골라온 것 같아요. 자, 엘콘금 쌩얼입니다. 사백사십팔 번 삼십이만 원입니다. 네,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요렇게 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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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네 개. 자, 사백사십팔 번, 사백사십칠 번, 사백사십육 번, 사백사십오 번 요렇게 제가 요거 크는 아이, 어, 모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엘콘 쌩얼이에요. 요렇게. 자, 잎장이 긴 아이는 크면서 자동적으로 잎장이 요렇게 단단해지면서 뒷장이 도톰해지면서 요렇게 멋진 아이가 됩니다. 제가 오늘 아무리 습해도 아이들은 좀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서 좀 줬고요. 요렇게. 아우, 요거 보세요. 엄청 이쁘죠? 예, 요렇게. 이렇게 층수 크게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네. 엘콘 쌩얼 삼십이만 원. 제가 네 개 보여드렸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네, 문자로 주시고요. 어, 아이들이, 음, 지금 가을이다 보니까, 음, 베란다는 제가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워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우스는 뭐 처음부터 keeping을 해서 키우다 보니까 하우스는 지금 아주 적합한 환기, 아, 환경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쑥쑥 큽니다. 이렇게. 네, 쑥쑥 크니까, 음, 어, 베란다 같은 경우도 조금 환기시켜 주시고 또 자주 자주 문 좀 열어 주시고요. 이렇게 비 오는 날 베란다 문 꾹 닫아 놓으시면 아이들 환기가 안 돼요. 그러니까 선풍기, 예, 선풍기 조금 틀어서 자연 바람이라도 좀 쐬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혹시나 다육이 키우시면서 아이들이 이상한 현상이 나온다든가 뭐 깍지나 뭐, 어, 모르는 어떤 거가 갑자기 생기거나 그러시면 문자를 주시거나 아니면 전화를 주시면 제가 혹시 못 받을 경우에는 제가 부재를 보고 전화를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밤에 제가 열두 시 전까지만 전화를 받습니다. 그래서 혹시 궁금한 거 있거나 아이들 현상이 이상하거나 하시면 어, 어, 너무 음, 그 부담 갖지 마시고요. 은지 엄마 찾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자세하게 서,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이 하시고요. 아직 뭐 저녁까지 또 퇴근할 때 이렇게 차가 많이 혼잡할 것 같아요. 비가 계속 오고 있어서. 네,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오늘 이따가 좀 늦은 시간에 제가 영상 가능하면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